안녕하세요. 오늘은 LCD 블랙보드를 가져왔습니다. 이게 알리에서 3개에 5달러 하는 이벤트에 있어서 하나 사봤는데 의외로 물건이더라고요. 참고로 알리 이 코너 한번 보면 계속 보게 되고 돈도 계속 쓰게 되니 조심하셔야 돼요. 좋은 물건보다 실패하는 물건이 더 많아요. 다시 blackboard로 돌아와서 크기는 대략 세로 23cm, 가로 15cm 정도 되고요. 위에 이렇게 펜이 하나 있는데 이 패드는 감압식이라서 굳이 이 펜이 아니고 다른 것으로도 쓸 수는 있어요. 물론 펜으로 쓰는 게 글씨가 더 편하게 잘 쓸 수는 있습니다. 색은 약간 초록색 형광색이고 강하게 누르면 짙게, 약하게 누르면 얇게 쓰여집니다. 지우고 싶을 때는 아래 휴지통 모양 버튼을 딸깍 소리 날 정도로 눌러주시면 싹 지워집니다. 지울 때 잘 보시면 화면이 잠깐 깜빡하는데 껐다가 켜는 것 같아요. 단점이 여기서 나오는데요. 부분적으로 지우는 기능이 없어요. 그래서 실컷 많이 쓰다가 하나 잘못 쓰면 그냥 다 지우고 쓰거나 그냥 이대로 써야 됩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잠근 버튼이 있는데 이거 잠그면 휴지통 버튼 눌러도 안 지워져요. 오른쪽 아래에 구멍 하나가 있는데 이 펜을 꽂아두는 용도 같아요. 꽂아두면 펜 촉이 튀어나와 바닥에 어느 정도 공간이 남아버리니 심심할 때 이렇게 툭툭 치면서 놀면 될 것 같습니다. 꽤나 허술해 보이는 이 보드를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. 회사에서 오늘 할 일을 대략 적어두고 완료하면 체크를 하거나 선을 긋는 등 표시를 해주면 깜빡하지 않을 테니까요. 사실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는데 꺼내서 켜고 메모장 들어간 다음 타이핑하고 다시 확인하려면 또 꺼내고 켜고 하는 것보다야 눈앞에 켜져 있는 게 확실히 보기 편하더라고요. 전원 공급은 CR2050 배터리로 할 수 있고요. 이거 쓴 지 2주는 넘은 것 같은데 아직 처음 받은 배터리 그대로 쓰고 있으니 전력 소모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나름 만족합니다. 가격은 그냥 살 때는 3달러에서 5달러 정도 하고요. 3개에 5달러 하는 이벤트에서 산다면 이것 제외하고 아무거나 2개를 더 골라서 5달러에 살 수 있습니다. 개당 1.66달러 꼴이라고 하네요. 어린이 장난감으로도 좋지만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메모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종이에 쓰면 볼펜도 필요하고 다 쓰면 종이를 버리기도 해야 되는데 얘는 버튼 하나로 지우고 다시 쓸 수 있으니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봐요.